안녕하세요. 저와 함께 이십 분 묵상타임 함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묵상할 말씀의 내용은 사사기 이십일 장 이십오 절입니다. 자, 말씀 한번 읽어볼게요. 그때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각 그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그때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각 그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그때 이스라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각 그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이스라엘이 출애굽해서 모세, 모세, 모세와 함께 출애굽 시대를 끝나고 모세의 시대가 끝난 이후에 여시, 여호수아의 시대가 끝나고 사사, 열네 명의 사사 시대가 끝나는 결론이 사사기 이십일 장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왕이 없으므로 사람들이 각각, 사람이 각각 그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니. 자, 사사 시대가 끝난 이후에 마지막 사사인 사무엘이 어, 사울 왕을 세우고 다윗 왕을 세우면서 왕정 시대가 열리게 되죠. 자, 우리가 오늘 사사 시대를 어, 뭐 지켜보고 마무리를 하고 또 왕정 시대를 내다보면서 우리 또한 어떤 것들 어떻게 인도받아야 하는지 그 인도와 또 흐름 또 그 중심엔 무엇을 따라 가야 하는지, 사람이 각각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갔다고 이제 말씀은 말하고 있는데요. 저와 여러분은 중요한 시기인 만큼 자기의 소견이 아닌 말씀이 알려주고 말씀이 가라하고 말씀이 인도하는 그 소견을 따라가시는 분들, 따라가시는 상태가 되기를 어, 축복합니다. 지금부터는 한 이십 분 정도 이 말씀을 붙잡고 함께 묵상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하는데요. 각각 자기 마음에 그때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사람이 각각 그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사람이 각각 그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네. 지도자가 사라지고 지도자가 전하는 말씀이 사라지는 시대가 오면서 각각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는 시대, 사사시대의 마무리죠. 저희는 이 사사시대의 마무리를 지켜보고 또 마무리를 이런 시대가 올 것을 대비해서 지금부터 준비하셔야 되겠습니다. 어떻게 준비하냐고요?
성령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말씀과 말씀의 인도와 말씀이 가라 하는 그 길을 따라갈 수 있는 상태로 저와 여러분이 준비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육체와 우리의 영혼이 하나님의 말씀이 시키고 말씀이 옳은 대로 갈 수 있는, 내 소견이 아닌 말씀의 소견을 따라갈 수 있는 어, 분들 또 되시기를 축복하면서요. 함께 묵상과 또 호흡, 또 기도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는 다리를 한번 쭉 뻗으셔서 툭툭툭 물장구 치듯이 다리를 털어주시고요. 주먹을 두 개 넣고 무릎을 툭툭툭 쳐서 무릎이 이렇게 긴장하고 있던 무릎을 좀 털어줍니다. 골반을 좌우로 왔다 갔다. 저는 오늘 핑크 뮬리 앞에 앉아서 이제 호흡을 하는데요. 바위에 앉아 있다 보니까 걸터 앉은 상태에서 호흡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도 걸터 앉은 상태에서 아니면 의자에 앉으셔, 앉으셔서 호흡을 함께 진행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손도 툭툭툭 털어줄게요. 위로 더 위로, 손목, 발목, 목, 손목, 발목, 목. 숨과 기운이 드나드는 골목이기도 하죠. 중요한 기관입니다. 자, 뒤꿈치를 툭툭툭, 한쪽 다리를 오십 번, 열, 스물, 서른, 마흔, 쉰. 자, 반대쪽. 열, 스물, 서른, 마흔, 쉰. 자, 발목을 돌려볼게요. 좌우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발끝길이 툭툭툭. 그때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각 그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그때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각 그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다리 어깨 너비만큼 벌려주시고, 자, 한쪽 어깨를 눌러서, 자, 한쪽 어깨를 눌러서 시선 등 뒤를 돌려서 날숨. 한 번 더, 둘, 한 번 더, 셋. 반대쪽 눌러서 하나, 둘, 셋. 양손을 한쪽 방향으로 틀어서 옆구리 스트레치. 다시 돌아왔다가 둘, 한 번 더, 셋. 그때 이스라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둘, 셋. 어깨를. 그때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각 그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양손 어깨 위에 올려주시고 들숨 크게 하나, 둘, 반대쪽 하나, 둘, 다시 한 번 더 하나, 둘, 반대쪽 하나, 둘, 목관절. 그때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각 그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그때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각 그 소견대로 행하였더라. 아래로 귀랑 어깨가 둘, 숨을 길게 뱉으시면서 턱 당기시고 어깨 멀리 보며 제자리 반대쪽 제자리 한 번 더 제자리 반대로 제자리. 천천히 고개를 크게 한 바퀴 하나, 둘, 반대쪽 숨 들이쉬고 크게 하나, 둘, 셋. 손목. 그때 이스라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각 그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그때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각 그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툭툭툭. 자, 다리를 편안하게 복부를 수축해서 날숨, 팽창해서 수축해서 날숨, 팽창해서 들숨.
수축해서 날숨. 그때 이스라엘 왕이 없으므로 들숨. 사람이 각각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날숨. 들숨. 날숨. 들숨. 날숨. 들숨. 날숨. 들숨. 날숨. 그때 이스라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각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들숨. 날숨. 들숨. 날숨. 들숨. 그때 이스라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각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날숨. 들숨. 스탑. 멈춤. 그때 이스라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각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날숨. 들숨. 스탑. 멈춤. 그때 이스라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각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날숨. 들숨. 멈춤. 그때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날숨. 들숨. 멈춤. 그때 이스라엘 왕이 없으므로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날숨. 들숨. 날숨. 들숨. 멈춤. 그때 이스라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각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날숨. 들숨. 짧게 날숨. 들숨. 날숨. 날숨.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어깨 좀 털어주시고 고요히 혼자서 한번 깊게 숨 내쉬고 들이쉽니다. 길게 내쉬고 들이쉬기. 길게 들이쉬고 오랫동안 멈췄다가 길게 뱉기. 짧게, 짧, 짧게 세 개 호흡을 섞어 가시면서 지금부터 알람 소리가 들릴 때까지 홀로 묵상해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시작해 볼게요. 그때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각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엿더라.
자기랑 나랑 다르게. 자기랑 나랑.
길게 내쉬고 길게 들이쉽니다. 길게 내쉬고 길게 들이쉬고 길게 고요하게 내쉬고 길게 고요하게 들이쉽니다. 길게 고요히 내쉬고. 그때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던 사람이 각기 각각 자기의 손에 자기의 손, 오른, 손대로 행하 사람이 각각 자기의 손대로 행하 각각 자기의 옳은 소견대로 행했던 시대가 오기 전 하나님 미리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알고 준비하고 또 그것을 전달하고 어, 누리는 상태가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사사시대에 하나님이 사사를 세워서 또 전도운동을 이어가셨으며 사사시대 다음 왕들을 세워 이어가셨던 것처럼 하나님 그 중요한 시기 시기마다 세운 전도자를 기억하며 우리 또한 그 응답과 그 비밀을 누리는 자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어깨 흔들어서 손도 걸어 주시고 뚝뚝뚝. 네. 어, 여러분 잘 알다시피 여호수아 시대를 끝내고 사사 시대의 첫 문을 열었던 사람은 갈렙의 사위, 사위로부터 첫 사사 시대가 열립니다. 어쩜 갈렙은 여호수아를 도와서 다음 시대를 준비했죠. 마지막 사사인 사무엘 또한 마찬가지죠. 사울 왕을 세우고 다윗을 세웠던 것처럼 다음 시대를 준비했습니다. 자, 여러분도 이, 이 전도운동이, 이 복음운동이, 이 말씀운동이 멈추지 않도록 다음 시대를 준비하시기를 축복하며 인사하고 마치겠습니다. 이십 분 묵상 타임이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